Audacious Japan, uh, it insists no, it, it insists that it didn't, it didn't give a nod South Korea uh, any uh, uh, submarine survey uh, surrounding Dokdo Islands.
음, 다시 읽어보세요. 자, 다시.
<laughs> Audacious, uh, uh, audacious Japan, um, which insists that it didn't give any nod to South, uh, it didn't give no nod 그 끄덕거려.
음,
It didn't give no South Korea any uh uh any authority to survey Tok uh the co- uh, coast surrounding uh Dokdo Islands.
음, 음. 자, 그 다시 봅시다. 허가란 nod가 아니고 nod죠, nod. 발음이 nod. Nod라면 NOD 이렇게 들어가서 그 전혀 또 엉뚱한 뜻이 돼버려요. Nod, nod. 그 저번에 이제 북한 북한 관련해서 북한이 이제 우리나라 그 철도 국제기구인가 뭐 거기 가입할 때 이제 승인해 준다는 의미로, 그 오케이 해준다는 의미로 이제 고개를 끄덕인다는 그런 의미로서 이제 썼던 그런 말이 있긴 한데 <clears throat> 여기는 그 허가니까 예, 관공서에서 뭐 인허가 같은 거 내줄 때는 원래 permit이죠. 그래서 사실 여기서 그 그네들이 쓴 말을 그대로 옮겨온 것 같아요. 이거 이거 같은 경우 무허가다, 허가다, 아무한테도 허가를 받지 않았다. 어, 일본 일본 사람들이 저렇게 얘기한다는 건 이제 한국 측에서는 사실은 받아들일 수 없는 말도 안 되는 그 용어를 쓴 거거든요. 지금 허가라는 게 응? 관청에서 허가를 받듯이 그거를 받는다는 게 말이 안 되는 지금. 어쨌든 일본은 그렇게 얘기했다는 거예요. 그 독도 그래서 이 허가는 permit이죠. Permission 원래는. 그다음에 이제 해양 조사는 survey 그렇게 이제 표현을 해서 그 그쪽이 이제 저도 기본은 survey가 이제 낫다고 봤죠. 그래서 지형, 지리 같은 것들이 이제 조사하고 그럴 때는 이제 survey가 제일 많이 등장을 하고 그래요. 그래서 maritime survey. 어, 그게 정 아니고 장, 정 모르겠다 그러면 조사 같은 경우는 이제 꼬치꼬치 뭐 뭔가 캐 들어가고 이제 파악하고 하는 거니까 그 다음이 이제 investigation이 제일 낫지 않을까 싶고, 정 모르겠다 싶으면 survey. 그 다음에 해양, 그 해, 이 coast는 해안이죠. 해안. 네. 네. 해양은 그 coast가 아니고, 그래서 전체적으로 그냥 maritime 쓰면 되고, 어, 쓰려면 이제 sea, sea가 이제 기본적으로는 되겠고 독도 주변이니까. 자, 그 다음에 그 여기 해양 조사라고 해놨는데 이따 이제 해양 그 조사 국립해양조사원인가 뭐 거기 가면 또 엉뚱한 게 들어가고 그래요. 그래서 그 다시 한번 보셔야 되는데 기본은 일단 survey 쪽으로 이렇게 맞춰서 해석을 하는 게 가장 좋다고 볼 수 있겠고요. 실제 그 이번 독도 뭐 이번에는 아니었는데 전에부터 옛날에부터 이게 독도 조사가 얘기 많이 나와서 과거의 기사 같은 거 보면은 survey라고 많이 돼 있어요. 예. 적반하장에서 audacious 이렇게 표현을 해서 audacious가 뜻이 뭐죠? 미스 리? Audacious가? 담대한? Audacious가 기본 뜻이 뭐예요? 미스터 백? 음. 그, 자, 번역 본인이 하신 분? 대담한은 이렇게 맞는데 이게 좀 그 나쁜 의미에서의 이제 그 대담한 뭐 이런 거거든요. 멋진 의미에서 이제 bold하고는 틀려 이게. 그래서 이렇게 뻔뻔한 식의 이렇게 그 철면피 깔듯이 뭐 하는 그런 좀 그런 뉘앙스. 이게 좀 안하무인격. 이 대담이라고 써져 있는데 좀 제가 볼 때는 이게 잘 안 맞아요, 좀. 그 오히려 요런 게 맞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철면피식에. 네? 그래서 그 이거를 일단 audacious 썼으니까 이제 뻔뻔하다 일본 참. 음? 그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면서 이렇게 철면피 깔듯이 그 자기 하고 하고 싶은 말 다 꺼내놓는 뭐 이런 식이라서 약간 한 나쁘진 않은데 audacious 뻔뻔한 느낌의 이제 일 번 안하무인격에. 근데 이제 그 이 여기서 말하는 적반하장은 그거보다 좀 세죠. 그래서 자기가 어 잘못해놓고서는 오히려 이제 남에게 이제 뭐라고 한다는, 도둑이 도리어 매를 든다. 뭐 이렇게 이제 그 방귀 낀 놈이 성낸다는 뭐 그런 느낌으로 이제 써져야 되는 건데 audacious만 갖고는 좀 모자른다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쓸까요? 미스터 박. 적반하장. 그러니까 어떻게 써? 네, 그러니까 속담은 그거예요.
<laughs> 네, 그래. 그 정도 하면 이제 알아는 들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너무 길잖아요. 문제는 또 그게 정확히 맞건 아닌 걸 떠나서, 그죠? 너무 길어져. 그러니까 이제 여기를 그 적반하장을 앞에다 넣어서 어떻게 좀 그 더 그럴 그럴듯하게 이제 갈 수 있지 않을까. 해석이 그 좀 몇 개가 이제 눈에 띄긴 하는데, 어, 저거는 어, 뭐 이단으로 알려진 무슨 신천지라는 이제 종교단체 관련해서 이제 영문 거기에 이 사람들이 막 영문으로도 막 오- 뭐 올려놓고 했거든요. 거기서 떠온 건데 이제 참고로 예로 보시라고. 적반하장이라고 지금 한자로 들어가 있죠. Wrongdoers 뭐가 들어갔을까요? Audacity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Wrongdoers audacity. 그러니까 잘못한 사람이 audacity하다. 이러면은 wrong이 wrong하고 do가 들어갔으니까 저렇게 하면 audacity보다는 나은 거죠. 괜찮은 해석이라고 볼 수 있는데 지금 그 audacity에다가 이제 조금 더 써서, 근데 이제 그 audacity라는 말 자체가 아까 봤다시피 이제 뻔뻔한 식으로 이제 자기 입장을 내비치는 그런 건데, 그게 꼭 남에게 또 이제 그 잘못 자기가 잘못한 거를 갖다 이제 어, 전가하듯이 한다는 뜻은 정확히는 좀 안 들어가지 않나 이런 생각이 좀 들, 들더라고요, 제 생각에는. 그래서 여기를 갖다가 조금 더 그 표현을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저기 아 이거는 아니고 그 이거 어디다 빼놨지? 아 예. 그 여기에도 지금 저 적반하장이라고 이렇게 신천지라는 그 종교단체 기독교 관련된 거기뿐만 아니라 이제 다른 데도 저런 식으로 그 wrongdoers audacity 뭐 이러고 이렇게 나오고 그래요. 적반하장 관련 것들은 뭐 북한이 이제 이 오히려 그 자기가 잘못해놓고 이제 성을 낸다 뭐 이런 느낌에서 지금 이 단어가 지금 들어가면서 해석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많이 쓰기는 하는 단어예요. 그래서 이 이거를 일단 익혀두시면 좋긴 한데 wrongdoers audacity. 근데 그 지금 조금 전에 얘기했다시피 audacity만 갖고는 그 자기가 잘못한 거를 갖다 다른 사람한테 전가한다는 느낌이 좀 안 들지 않느냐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지금 이해가 되시는지 모르겠는데 나중에 단어 갖다 놓고 한번 곰곰이 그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이게 적반하장의 의미를 제대로 전달을 하는 건지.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여기다 조금 다른 의미를 이렇게 표현을 해야, 이 저기서 지금 신천지에서 얘기를 하고 했던 대목이 지금 그 성경에서 나오는 창세기 그쪽 대목을 얘기하면서 쟤네가 적반하장을 설명을 하려고 그런 거, 거거든요. 창세기 쪽에 그 교회 다니시니까 잘 알죠. 예. 적반하장이라고 이렇게 처음에 창세기 쪽에 나오는 그게 무슨 내용이죠? 응.
선악과 따와갖고 걔가 갖다 줘서 먹었어요. 그리고 걔한테 책임을 전가하고, 그죠? 어, 거기 그것도 모자라 가지고는 당신이 만들어줬지 않냐. 하나님 당신이 그 하와를, 이브를. 그리고 거기다가 책임 떠넘기고 even blaming his sin on God 이렇게 이제 나오니까 거기에다가 여기서 지금 그 이 책임을 전가를 하면서 뻔뻔하게 한다는 그 그런 느낌에서 audaciously가 이렇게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audacious하고 blame game까지 들어가줘야 제가 볼 때는 이게 우리가 말하는 적반하장이 된다고 봐요. 그래서 이건 창세기 방금 전에 얘기했던 그때 뭐 워낙 유명하지만 뭐 참고로 보시라고. 그 그래서 이 이게 과거에 그 보면은 administration's blame game 이렇게 나오면서 백악관에서 우리가 얘기했던 그런 이 비슷 그런 비슷한 내용에서 그 내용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audacious blame game 이렇게 들어가줘야 정확하게 그 적반하장이라는 한자 성어의 그 의미가 자, 들어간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audacious blame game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해주면 제일 좋다고 봐요. 이렇게 해서 이제 거기를 정리를 해보고, 자, audacious blame game, Japan's audacious blame game. 어, 뭐 동사구로 얘네가 쓰기도 하고요. Playing blame game audaciously 이런 문구도 쓰기도 하고요. 그래서 뭐 형태는 뭐 조금 조금씩 막 바꿔 쓸 수 있겠죠. 아까 써 audacious 쓰고 to blame something for its own wrongdoing 뭐 이런 식으로 써도 되고 여러 가지로 이제 한 세 가지 문구를 이렇게 담아봤으니까 참고로 해서 잘 연습을 해보시고, 자, 넘어갑시다. 그 다음 일본 정부 계속 해보죠.
Um, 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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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me up later uh, that the Japanese government last year complained the South Korean government of the fact that uh, the South Korean government uh, implement implemented the maritime survey uh, surrounding Dokdo Island, near the Dokdo Island.
Around를 써야지.
Uh,
그렇게 되려면 around, 네? 주변에서, 네? 아니면 in the sea surrounding 뭐 이렇게 가든가 뭔가 그 형태를 잘 써주셔야 되고, 해양조사는 됐고 항의했다 어떻게 해요?
complain.
complained보다는
Uh, uh,
자, 미슬리 항의 protested 이렇게 쓰셔야 되고, 뒤늦게 해서 later 썼는데 later는 나중에라는 얘기죠, 그냥. 자, 미슬리 belatedly, 그죠? belatedly 뒤늦게 그 그렇게 이제 표현을 하시면 되겠고, 자, 그 다음 해석해 봅시다. 미스터 한.
Uh, Korean news agency Yonhap News reported that uh, Japanese uh, Yomiuri News, News uh, Yomiuri Shimbun uh, reported on fourteenth that uh, uh, Republic of Korea uh, carried out some maritime survey of the sea around Dokdo Island by utilizing uh, A O V, stands for something, and the Japanese Foreign Ministry uh, demonstrated to R O K government via some uh, diplomatic channel last year.
음. 네. Diplomatic route라고 쓰기도 하고요. 네, 채널. 그 route 같은 경우는 이제 diplomatic 같은 게 안 붙으면 좀 이제 그 지리적인 그런 단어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이제 채널 굉장히 좋고요. 그래서 diplomatic channels. 그 그다음에 그 연합 뉴스 할 때 뉴스가 news agency로 한 거죠. 네. 저기서 말하는 이제 뉴스는 뭐 원래 이제 통신사를 뜻하는, 그래서 실제로도 연합 뉴스 에이전시 이렇게 들어가 있죠. 그래서 news agency, 그 연합 뉴스 이렇게 쓰는 것보다는 그게 좋고, 자율형 해양 관측 장치 좀 에이오비가 뭐 같아요? Observation. 네. 유추가 좀 가능하죠. 그 앞대역에는 그 auto auto는 automatic 자동이고 자율은 그거보다 좀 진일보한 거죠. 자기가 스스로 이렇게 알아서 하는. 예? 뭐 로봇으로 치자면 뭐 그 스타워즈에 같은 나오는 알투디투 같은 뭐 그런 식의 이제 형태를 얘기하는, 그래서 유명하잖아요, 미슬리? Autonomous. 네. Autonomous observation 뭐 그 정도까지는 이제 유추가 가능해요. 그 해양 관측 장치. 근데 이제 지금 그 그렇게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은 하게 돼 있어요, 실제로. 자율형 해양 뭐 관측이니까 저 observation 뭐 그러고 들어갔는데 이제 해양은 어디로 갔어요? 그러면 ocean 아니면 sea 뭐 이 정도일 텐데 저 O가 지금 저 observation이 아니고 해양 ocean으로 들어갔어요. 그래서 <clears throat> autonomous 그 다음에 이제 그러면 이제 관측 장치가 그 전혀 유추를 할 수 없는 그런 상태가 되는데, 그죠? Observation으로 관측을 할까 이랬었는데 어, V가 관측 장치 이렇게 돼 있어요. 뭐 뭘까요? V인데? 예, 저거는 직역 매치가 안, 안 되더라고요. 그 vehicle로 이렇게 한다는데 뭐 참고로 알, 알아두면 좋게 할 텐데 좀 너무 어렵죠. 직역이 잘 안 맞죠, 그죠? 그래서 그 지금 여기는 해양 관측 Autonomous Ocean Vehicle 뭐 이렇게 고유명사를 이렇게 뭐 기계 명칭을 붙여놨다니까 참고를 하시고, 일반적인 거를 일단 알아야죠. 관측 장치에서 끝에 뭐 device 들어가고 관측 들어가고 해양 뭐 maritime이라든가 명사로 쓸 때 sea 내지는 ocean 이렇게 들어가고, 자, 그, 그 다음에 일본이니까 이제 신문 이렇게 표기를 하기도 하죠. 자, 넘어갑시다. 그 다음 보도에 따르면 어, 그 밑에 이제 수업 자료에 추가로 넣어드린 거 이렇게 보면은 지금 저 해양 조사 이렇게 했었는데 뭐 자료 조사 성격 같은 경우에는 뭐 리서치 쓰는 경우도 있고 그렇잖아요. 근데 여기서 그 해양에서 이제 조사를 얘기할 때는 지금 저 보시는 것처럼 그 maritime survey 기본 저거를 쓰고 있고요. 주로 독도 쪽에서 할 때. 그 근데 독도 쪽에서 이제 그 관여에서도 좀 그 인근에서 뭔가 리서치를 했다 이렇게 돼 있어요. 저거는 해석이 뭐죠? 그 연구 쪽으로 기본적으로 우리가 연구 개발할 때 research and development 할 때 쓰는, 그래서 그 기본적으로는 이제 조사가 survey 그쪽으로 하고 네, 그렇게 정리를 해 놓으시면 되겠고, 자, 조금 더 해보죠.
According to the report released by the Korean news agency Yonhap, uh, Japanese government uh, protested to Korean government as they deem uh, those kind of maritime survey is is stepping up the stepping up the Korean move to secure the right, a maritime right,
음,
and because the uh, R K utilized unmanned vehicle rather not vessels.
음, 네. 그 정도면 이제 잘 됐는데 이제 해양 권익 할 때 rights만 써놔도 사실 그 우리가 권익이라고 해석을 할 때가 있기는 상당히 많아요. 예, 그런데 이제 원래는 두 개의 단어의 조합이잖아. 권리와 뭐죠? 이익. 그래서 해석은 interest. 예, rights and interest. 원래 이렇게 쓰는 게 정식이에요. 예. 어, 그 다음 이익이라고 할 때 또 다른 것도 있죠. 이 interest가 만약에 생각나면 stakes 이런 것도 있어요. 그죠? 국립해양조사원 그 다음 해석해 봅시다. 자, 미슬리 해보죠. 그 뒤에 마이크 있어요.
Uh, furthermore, Korean National um, Maritime Survey Institute uh, um,
음, 네, 그 정도면 뭐 아주 훌륭해요, 그죠?
uh, said in the report announced on uh, released on tenth
그죠? 그 보고서니까 release로 가야죠. 그죠?
uh, last year from March to November, or so near the Dokdo, uh, they conducted unmanned maritime survey.
네, 그 주변은 원래는 이제 네, surrounding을 쓰는 게 원래는 정식이긴 해요. 그죠? 네, near는 어쨌든 그냥 가깝다는 거고 한 어느 방향이다, 한쪽 방향에서 주변이 이제 주변을 그 둘레를 이제 빙 에워싼 그 얘기니까 이제 around 이렇게 하거나 아까 뭐 그 얘기는 다 드렸고 국립해양조사원은 직역대로 그 정도 하면은 뭐 잘한 거예요. 근데 그 고유명사에는 뭐 Hydrographic and Oceanographic Agency 뭐 이렇게 들어갔는데 저걸 어떻게 맞추겠어요? 해양을 갖다가. 네. 참고를 하시고. 자, 계속해 보시죠.
Uh, Yomiuri uh, Shimbun reported that the official from Japanese Foreign Ministry uh, said uh, non-permitted
음. 음.
survey, regardless it is vessel or unmanned.
음. Regardless 다음에는 of 뭐 이런 식으로 들어가네.
Uh, um, uh, uh, uh,
뭐 whether 이게 제일 많이 쓰는 거죠. Whether it be. 네?
네. Whether it is it was vessel or unmanned vehicle, we cannot accept the fact that they conduct.
예, it's not, 예, it's unacceptable. 그죠? 자, 그렇게 해서 이제 거기는 뭐 기본적인 문구로 해석은 잘 됐어요. 그죠?